그런데 꼭 나온 게 쓰리디 펜 같지 않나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오, 오,
어, 여기 어디예요?
우리 여기에 가둬놓고 평생 부려먹으려고 그러는 거냐, 크롱?
크롱, 헛소리 그만. 오늘 영상 찍기 전에 잠깐 옮겨놓은 거니까 바로 꺼내줄게요.
제이님, 근데 이 그릇은 뭐예요?
설마 우리를 저기에 빠뜨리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 크롱?
제이님이라면 우리에게 충분히 그럴 것 같아.
자꾸 포비랑 크롱이 헛소리를 해서 너네는 그냥 그릇 안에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내가 진짜 용서를 안 해주려다가 이번에는 꺼내주는데 한 번만 더 그러면 혼날 줄 알아. 자, 오늘은 지금 보시는 이것과 요것을 한번 섞어보려고 해요. 먼저 이것부터 보시면 완전 새삥이죠, 새삥. 뚜껑도 새거고, 네, 새겁니다, 새거. 이거 뭔지 다들 아시겠나요? 이게 뭔지 모르는 친구들도 있었을 텐데, 자, 보세요. 자, 이래도 모르시겠나요? 이게 뭐냐면 바로 젤 타입의 쉐이빙폼이에요. 젤 타입의 쉐이빙폼. 쉐이빙폼은 이렇게 젤 타입도 있고 거품이 나오는 거품형도 있어요.
근데 그거 제이님 면도할 때 쓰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럼 내일은 면도 안 할 거냐, 크롱? 완전 보기 흉할 것 같다, 크롱.
크롱, 자꾸 헛소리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줄게요. 크롱은 좀 쉬고 있어요. 안녕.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쉐이빙폼을 짜보겠습니다. 새 거라서 그런지 엄청 잘 나오네요. 그런데 꼭 나온 게 쓰리디 펜 같지 않나요? 자, 잘 안 나와서 이렇게 shake it shake it 흔들어주고 다시 눌러줍니다. 엄청 꽉 누르고 있는 거 보이시죠? 아이고, 손이 아팠어요. 끝까지 다 짜내려고 진짜 손이 아플 정도로 눌렀어요. 자, 마지막에 흔들어서 이렇게 마지막까지 쭉쭉쭉. 아, 네, 더 이상 안 나오네요. 자, 드디어 이 쉐이빙 폼들을 다 짜냈습니다. 이거 보이시나요? 엄청 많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치젤몬을 섞어 보겠습니다. 통에서 치젤몬을 빼내려고 하는데 자꾸 달라붙어서 안 나오려고 하네요. 나와라! 나와라! 나오라고! 나오라고! 네, 힘들게 다 빼냈는데 이제 섞어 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잘 안 섞여서 되게 난감했어요. 왜 이렇게 안 섞이지? 이 와중에 뽀로로는 또 한 대 맞기도 했네요. <laughs> 손빨래 하는 것처럼 열심히 비볐는데도 진짜 안 섞이네요. 일단 열심히 주물러 보겠습니다. 될 때까지 끝까지. 손도 더러워지고 잘 떨어지지도 않고 너무 엉망이네요. 제가 이걸 십 분 이상을 주물렀는데 계속 보면 지루하니까 빨리 돌리겠습니다. 드디어 완성된 치젤몬과 쉐이빙폼의 조합입니다. 엄청 커진 것 같지 않나요? 보관을 위해서 통에 담아 볼게요. 와, 이것 보세요. 너무 많아서 들어가지도 않아. 방금 이거 제가 낀 거 아닙니다. 자, 어떻게든 넣어 보겠습니다. 휴, 그래도 어느 정도는 들어갔는데 이것 보세요. 넘치고 남고 보관이 어렵겠네요. 이 와중에 또 떨어지지도 않아.
그만해라, 크롱.
휴, 저는 이제 이거 담을 통을 구하러 가봐야겠어요. 다음 영상까지 안녕.